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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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림책 영수증입니다.
아니 그림책 영수증이었어요?
네.
네.
저는 그린의 영수증인 줄 알았어요.
아, 그림책 영수증이에요.
아, 그림책 영수증.
아, 저 그린의 영수증인 줄 알고 저 이제 알았어요,
그린의 그림책 영수증이죠.
<laughs> 이렇게
진짜.
그그영.
되나요?
그, 그그영 어때요?
<laughs>
그그영.
아, 그그영 좋네요.
그거요?
그그영.
<laughs> 네.
네, 그그영이 그그영이네.
그러면 이제 그구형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만들어졌어요.
네.
이게 몇 번째인데.
<laughs> 그구형입니다.
네.
네. 이번에 책은요, 우리 곧 사라져요 라는 책입니다.
아니, 제목만 봐도 멸종위기종 얘기인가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바다 생물들이 주로 등장을 하고요. 여기 앞에 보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우수 환경도서로 선정되어
아.
예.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미리 보기엔 안 보이는데 여기 책을 사시면 여기 네, 붙어 있네요.
네. 붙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진짜 환경에 관련된 책인데, 어, 제가 이걸 구매했던 거는 진- 환경의 날도 있고 지구의 날도 있고 이래서 아이들한테 이제 읽어줄 만한 책이 어떤 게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구매를 한 책, 책이었어요. 그리고 기대했던 바로는 이제 바다 환경이 얼마나 더러워졌고 이로 인해서 이제 생물들이 고통받고 죽어가는지를 저는 조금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서 구매한 책이거든요.
아. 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단순했어요.
음.
네.
아, 그 단순하다는 게 무슨
어, 이거는 그런 되게 힘든 모습, 뭐 동물들이 고통받는 모습이라든지 이제 진짜 바다 환경의 오염 상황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생물 자체, 어떤 생물들이 멸종되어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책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얘가 이- 민팔 물고기라고 나와 있어요.
네.
네, 얘가 기본 주인공이라고 하면 주인공일 수 있는데 얘네들이 친구를 찾아다녀요.
아.
네, 바다 생물들을 찾아다녔는데 애들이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왜 없어졌냐, 어디 갔냐, 이런 걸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뭐 어디 갔냐 물어보는 거예요? 네.
이거 봐보세요. 이 지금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네.
아이가.
네.
근데 이거를 누가 보고 있어요? 자, 이거는 이렇게. 이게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아.
멸종.
<laughs>
<laughs> 멸종 위기종에.
아.
네.
그러니까 이게 핑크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면 미리 보기 화면은 안 나오는데 맨 뒤쪽에 보면은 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그림책 있잖아요.
뒷부분에.
이 그림책을 또 다른 존재가 보고 있는데 그게 외계인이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지구 동물들이 멸종위기에 놓여 있대요 하면서 이 멸종위기종이 이 동물들의 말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네, 인간을
네, 네. 전체, 지구 전체,
인간 포함한.
포함한 네, 지구 전체의 문제다라는 거를 표현했네요.
네, 네.
아, 이 부분은 되게
그 부분만 좀 반전이 있었고 나머지는 이제 네.
부분만, 네. 그냥
아.
네.
평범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면서 그 뒷부분은 아이들이랑 이야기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앞에 부분은 이제 어린 아이들이랑 워낙에 생물에 관련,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어린 아이들은.
음.
네.
그래서 그런 거에 좀 초점을 둬서 어떤 동물들이 바닷속에 살고 이 동물들이 왜 사라지고 있는지 이제 편안하게, 편안하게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냥 쉽게, 네, 쉽게 읽어줄 만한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쉽게.
네.
아. 이제 막 나쁘진 않지만 그렇다고 막 깊게 내용이 들어가진 않는 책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제가 기대했던 거랑은 조금, 네, 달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저 숟가락 하나 얹어도 됩니까?
네.
네.
이 환경과 관련해서 거북이가 있잖아요. 거북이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이제 유명한 그 방탈출 어플 중에 리얼월드라고 있어요.
음. 음.
리얼월드에 가면 아빠 어디 갔어라는 그 게임이 있거든요.
네.
그거 되게 괜찮습니다.
아빠가 거북인가요?
음.
아빠도 거북이고 아들도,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거북이고.
그쵸, 그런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아빠를 찾아가는 여정인데 상당히 괜찮아요.
아,
이게 환경과 관련된 테마거든요. 근데 이게 초창기 때 풀렸을 땐 무료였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음. 네.
음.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핸드폰으로 할 수 있으니까.
네.
아, 핸드폰으로 가능한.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고서 막 이 생각이 든 거는 수업 활동에 활용을 하자면 이제 맨 뒤에 보면 멸종위기 바다 동물이 등장을 하면서 얘네들이 무엇 때문에 멸종위기에 처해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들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걸 보여주고 그냥 어 애들이 조사해보고 그리고 얘네들이
그쵸.
아.
어떤 부분에서 멸종 위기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조사 활동. 음.
네.
멸종의 위기에 처해져 있는지를 조사해보는 활동을 해봐도 괜찮겠다. 그거에 대한 동기 유발로 읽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